좋아. 아주 좋아. 이거 기본적으로 뽕검 나왔으면 좋아로.
안녕하세요. 개진 들어왔어요. 안녕하세요.
뽕검이 되게 중요하다.
돌진 조합 좋아요.
야, 부조화 브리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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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잘해라. 캐! 가보자! 아, 좋아!
오케이, 화이팅.
아, 몰라. 그냥 했다. 괜찮다. 애들 조합 뭐야?
위도우 있는 것 같은데.
맥크리 위도.
우리 하나 키워줘, 하나 키워줘. 뒤진다.
어. 윈터 뛰었다. 가자!
디바팀 뛰어줘야 돼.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부터 보자, 안 돼?
맥크리, 맥크리, 맥크리.
아, 씨, 아, 야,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윈스턴 1초.
1벤이었어, 1벤이었어.
뒤에 겐지.
와, 좆됐다.
우리 민스터 케어 좀.
뒤에 겐지.
야, 나 겐지한테 불렸어, 겐지.
윈스 1층, 윈스 1층.
겐지 겐지.
뒤에 겐지 1벤, 1벤. 뒤에 겐지 1벤.
잘해볼 사람, 잘해볼 사람.
뒤에 겐지 1벤.
잘해볼 사람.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아, 겐지 좀 봐줘.
뒤에 겐지 1벤.
겐지 좀 봐줘. 겐지 밑에 날 뛰고 있어.
와우. 아, 이게 포커싱이 안 된다.
나 뛸 때 같이 뛰어야 되는데.
응.
불려가지고 내가 힐을 못 주겠어.
이거, 뭐, 누구 보는지 확실히 말해줘. 아, 야, 이거 못 쳤는데, 라인.
겐지 보자.
라인 못 쳤다. 라인부터 보지.
겐지 너?
맥크리 많이 맞았는데. 맥크리 가능해? 안 돼, 안 돼.
나이스, 라인 꺼, 라인 꺼, 라인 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겐지, 겐지, 겐지.
뭐 볼래, 뭐 볼래, 뭐.
겐지, 겐지, 겐지.
맥크리 보자, 맥크리.
루시우, 루시우, 루시우 보자.
볼 사람. 맥크리. 맥크리 볼 사람.
맥크리.
아이씨. 맥크리 좀 보자, 누구.
오케이, 보자.
볼 사람 같이.
자리야 보자.
하나 죽었어, 우리 하나 죽었어, 우리 하나 죽었어, 우리 하나 죽었어.
아, 하나, 하나.
야, 맥크리 좀 보자. 아, 아무도 안 보자, 맥크리를. 아, 돌진 조합 하는데 포커싱을 하네.
겐지부터 봐야 되는데.
No no no. 겐지 알고 맥크리부터.
겐지 우리 힐러 다 죽이잖아.
기동성 있는 거 말고 없는 것부터 봐야지.
그건 맞음, 그건 맞음.
<laughs> 이거 계속 죽으면 모이라가 낫다.
아니, 보는 거 이런 거 물지 마.
디바니 홍정, 미터 뛰었어.
응?
자리야 피해 거 나이스.
겐지 도와줘, 이게.
미터, 아, 힐 많아, 힐 많아.
루슈, 루슈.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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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나이스, 나이스. 미터 이란데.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반피, 반피, 반피.
라인 자, 라인 자, 라인 자.
아이고. 그 다음. 힐 한 번, 힐 한 번.
힐한대. 힐한대, 힐한대.
됐고.
나이스.
2층 먹자, 2층. 2층에서 맥크리 각 잡을 거거든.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밀었어, 밀었어. 압박해, 압박해, 압박해.
오케이, 오케이.
죽지 말고, 죽지 말고. 천천히.
못 들어왔다. 방벽 깰게. 나의 방벽.
아나 혼자 밀게, 아나 혼자 밀게.
힐 밴 너무 많이 맞았어.
아니야, 아니야. 젠야타 혼자 밀어요, 젠야타 혼자 밀어요. 아, 힐 밴 진짜 짜증나게 하네.
혼자 화물 밀게.
한 대, 한 대, 한 대. 내리지 마, 빼야 돼. 빼고.
애들 들어온다, 애들 들어온다. 상대 망치 있을 거예요.
확인, 확인.
맞아, 망치 있어.
돌 때 말해, 돌 때 말해. 들어올 때 말해.
아타니 살짝 빠져, 아타니 살짝 빠져.
하나 무실 거다, 하나 무실 거야? 가자, 가자. 한 명 없다, 가자. 아, 잔다.
일 줬어, 일 줬어, 일 줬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겐지 부좋아.
나이스.
겐지뱅, 겐지, 겐지 개피.
질풍참 없어. 겐지 2층 갔어.
나이스. 잘 물었다.
겐지 2층에 있다.
이거 윈스턴 봉 줄게, 윈스턴 봉 줄게, 윈스턴 봉 줄게.
됐고.
이거 뽕겐 있거든요. 상대 뽕겐 있어요.
맥클 2층.
조심, 조심.
리퍼 내가 볼 때 궁 있음. 아, 저기 궁 많다 저기.
맥클 어디냐?
아, 우리 나 초월 있어서 근데.
우리 겐지 살아있어, 겐지 살아있어. 겐지 근처에 있어요.
확인.
부좋아 부좋아.
나이스.
나이스 컷.
잘 물었다.
밀어 밀어 밀어.
나이스.
나이스.
밀었다, 밀었다, 밀었다. 윈스턴 빠져.
벌비트 벌비트 개꿀.
이거 상대 라인 궁턴이에요. 라인 궁턴이에요.
바로 라인 라인.
라인 보자.
라이커.
자리야 보자 자리야 보자.
자리야 자리야.
이거 트레니 같이 봐줘야 돼, 윈스턴 뛸 때. 디바니 케어한대. 빠져, 살짝 빠져, 살짝 빠져.
힐 한번, 힐 한번, 힐 한번, 힐 한번.
근데 거기 힐한대, 거기 힐한대, 거기 힐한대, 거기 힐한대.
나이스. 아, 까비.
완전 앞이야, 완전 앞이야. 힐 되는 곳으로, 힐 되는 곳으로.
아, 살짝 아깝다.
들어오면 다시 가자. 화물 밀다가.
야, 근데 지금 괜찮다. 지금 이 정도면 괜찮아.
라인 망치 있어.
상대 라인 궁턴이에요, 라인 궁턴.
윈스턴 힐 한번.
야, 뒤에, 뒤에, 뒤에. 뒤에.
나이스. 궁 다 썼다, 궁 다 썼다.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라인 보자. 리퍼 보자 리퍼 보자.
리퍼, 리퍼, 리퍼. 맥크리 프리들, 맥크리 프리들. 정면
됐고.
하나 잡을 수 있어 하나 잡을 수 있어 저기.
하나, 정면 하나 혼자, 정면 하나 혼자. 이거 뚫어야 돼.
하나 보자, 하나 보자.
하나 물어봐 하나 물어봐 하나 물어봐.
하나 컷.
나이스 나이스.
모이라 컷. 그 다음.
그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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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다음 없어, 그다음 없어.
컷.
좋아 들어갔어 좋아 들어. 윈스턴 보자 윈스턴 보자. 레킹볼 보자 호그 보자 호그 보자. 나이스.
컷.
트레, 트레, 트레.
트레 보자. 트레 케어 받았고.
아이고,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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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됐고.
트레 킹. 야 리퍼 들어왔어. 리퍼 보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부자.
윈스턴 윈스턴. 나이스.
나이스. 와, 좋아. 야, 괜찮네, 돌진조합 지금.
<laughs> 처음에 합 존나 안 맞아.
아, 처음에 살짝 흔들했다가 후반에 굉장하네. 이게 돌진 조합이지.
좋았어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